학교 현장에서 전인교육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선명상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국회에서 열린 국제 컨퍼런스에서 선명상 도입으로 변화될 학교의 미래상을 제시했습니다. 전 세계 청년들이 참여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정책을 고민하는 국제 청년 포럼이 진관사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70개 나라 청년 리더들은 발우 공양을 통해 안분지족의 지혜를 체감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열린 한미 정상회담은 가장 한국적인 곳이라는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열려 세계 문화의 중심은 K컬처라는 상징적 의미를 더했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가 개산대제를 봉행하고 창건주 자장율사를 기렸습니다. 음력 9월 9일 중양절을 맞아 중생과 모든 생명의 평안을 발원하고 전생의 업장 소멸을 기원하는 특별한 법석이 천년고찰 양주 청련사에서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30일 목요일 BBS 뉴스입니다. 선명상의 대중화로 우리 사회와 세계의 평화를 이루고자 치러진 2025 국제선명상대회가 국회에서 열린 국제 컨퍼런스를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명상은 선택적 프로그램이 아니라 공교육이 반드시 포용해야 할 보편적 교육 자원이라며 선명상 수업으로 변화할 학교 현장의 미래상을 제시했습니다. 보도에 박준상 기자입니다.
올봄 강남 도심 한복판을 고요로 물들이며 조계종의 핵심 포교과제 선명상을 알려온 국제선명상대회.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깨어나는 교육, 연결되는 우리, 전인적 발달을 위한 교육 전환의 제안을 주제로 개최된 국제 컨퍼런스를 끝으로 7달에 걸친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우리는 교육과 명상으로 우리 사회의 미래를 함께 열고자 합니다.
국회 정각회를 비롯해 정신건강 관련 입법을 위한 연구단체, 국회 마음챙김 포럼 등 정치권 인사들과 사부대중 400여 명이 동참한 5분 명상이 끝나고 기조연설에 나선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한국의 전통 명상과 현대과학, 교육학이 만나는 새로운 접점을 세계와 공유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입시 중심의 경쟁 교육을 넘어서서 삶의 본질을 성찰해 자비심을 발현할 수 있는 전인 교육으로 전환이 선명상을 통해 가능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선명상은 지금 여기 우리 교실에서 필요한 생명의 교육입니다. 선명상은 종교를 넘어 교육과 사회를 향한 보편적 자원입니다. AI 디지털 세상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자기 주도적 통찰을 제공해 줍니다.
초청 연사들은 실제 해외에서 사회정서 교육, 이른바 SEL 프로그램 등 교육과정에 명상이 활용되고 있는 사례를 소개하면서 한국에서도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We found that the students who had the MindUp program significantly increased in peer nominations of compassion. So again, really talking about the importance of cultivating compassion through a program. And I don't think there's a lot of programs that actually specifically look at compassion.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내년부터 실제 초중학교의 사회정서 교육을 통해 보급될 명상 교육과정과 교과서도 이 자리에서 처음 공개됐습니다.
명상교육은 하나의 문화가 되어야 된다. 학교에서 스며드는 하나의 문화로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국제 선명상 대회를 통해 명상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고 교과 도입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퍼지면서 정치권도 적극적인 협조 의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하게 하는 방식으로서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고, 이와 관련해서 필요하다면 명상교육이 어떤 어린이 청소년 교육에 포함될 수 있는 법제화도 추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제 선명상 대회 참가자들은 유엔이 제정한 오는 12월 21일 세계 명상의 날에 공식 출범하는 세계 명상의 날 한국위원회 참가 등록으로 선명상 대중화에 대한 지지를 표했습니다. 치열한 경쟁으로 씨름하고 있는 학교 현장에 선명상 도입으로 전인교육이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BS NEWS 박준상입니다.
지속가능한 미래를 꿈꾸며 전 세계 70개 나라 청년들이 은평구 진관사에 모였습니다. 변화를 위한 연결을 주제로 사흘간 여정을 이어온 국제청년포럼 IFWE 2025 파이널 컨퍼런스에서 세계 청년 리더들은 우리 전통 불교 문화인 발우공양을 함께하며 기후위기 같은 인류의 난제를 극복하기 위한 안분지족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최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생김새도 사용하는 언어도 다른 청년들이 가지런히 앉아 발우를 펼칩니다.
가부좌를 트는 자세가 익숙치 않은 듯 다리를 고쳐 앉기도, 젓가락을 쥔 손끝이 어색하게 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님의 죽비 소리가 울리자 이내 청년들은 자세를 바로 고치고 조용히 식사를 시작합니다.
음식을 드시면서 모든 사람의 세계 평화와 기후위기를 기원하고 마음속으로 정말 편안하다.
한 톨의 밥, 한 줄기의 나물에도 감사의 마음을 담는 식사. 마음속에서 얻는 만족인 발우공양은 그들에게 낯선 문화이지만 기후위기 시대에 필요한 삶의 지혜였습니다.
기후 위기 시대에 가장 필요한 식사법이 발우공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늘 했고요. 친구들이 직접 발우공양을 체험했다는 것은 결국 이게 나비 효과가 되어서 각국에 펴질 수가 있고 또 지구를 살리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 희망이 있습니다.
식사를 마친 청년들은 전승관 앞마당으로 나와 따뜻한 차와 떡을 먹으며 스님들과 담소를 나눴습니다. 한국 불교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절제와 존중, 공존의 철학을 온몸으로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Yes, it's actually my first time in Korea, and also this also temple food also first time, first experience. Even back in my country, we clean the plates that we eat and then drink the water at the end. And these rituals are, I think, a little similar to my country as well. So yes, I would love to do this.
이후 진관사 대웅전으로 이동한 이들은 IFWE 2025 은평 선언문을 발표하며 폐막식을 진행했습니다. 선언문에는 청년 주도의 지속가능한 평화, 포용, 혁신적 세계 구축을 위한 글로벌 행동 제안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First, reinvent education as a peace and skills infrastructure.
Second, institutionalize youth power in global governance.
아울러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청년들의 목소리가 국제사회의 약속으로 이어지는 순간을 함께하며 불교 문화를 체험한 청년들을 격려했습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전통문화 속에 흐르는 화합과 자비, 생명 존중의 정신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 정신은 곧 불교가 전하는 세계 공통의 가치, 즉 자비, 지혜, 그리고 평화의 마음과 맞닿아 있습니다.
IFWE는 지난 5개월 동안 브라질 상파울루, 태국 방콕, 스위스 제네바 등 전 세계 6개 도시에서 지역별 컨퍼런스를 이어왔습니다. 사흘간 서울에서 열린 파이널 컨퍼런스에서는 각국의 청년과 전문가들이 함께 기후, 기술, 평화 교육 등 다양한 주제를 논의했고 UNI 콘서트를 통해 평화와 연대를 상징하는 무대를 함께 즐기기도 했습니다.
Dear friends, let us remember that the conversation we had here are not an ending, but a beginning.
진관사에서 울려 퍼진 청년들의 약속이 국제사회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 희망의 메아리로 번지고 있습니다. BBS NEWS 최유리입니다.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삼보사찰 가운데 하나인 영축총림 통도사가 제1380주년 개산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사부대중은 통도사를 창건한 자장율사의 덕을 기리고 불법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박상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646년 신라 대국통 자장율사가 영축총림 통도사를 창건한 지 올해로 1380주년을 맞았습니다. 올해 개산대제는 천년의 꽃을 피우다를 주제로 신라 자장율사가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셔와 창건한 통도사의 법맥을 기리고 1400여 년의 역사와 정신을 잇는 법석으로 꾸며졌습니다. 통도사는 먼저 자장율사의 진영을 모신 가운데 계산조 자장율사의 덕을 기리는 영고제를 봉행하고 통도사 창건 당시 부처님 진신사리와 금란가사, 대장경 이운을 재현한 삼보 이운 행렬을 선보였습니다. 이어 대형 괘불을 금강계단 앞마당에 내걸고 제1380주년 개산대제 법요식을 장엄하게 봉행했습니다.
역대 조사스님들과 스승들은 이곳 통도사를 공부처로 삼으셨으며 수많은 불자들은 그들의 마음을 늘 의지처로 삼았습니다. 과거에 그랬듯 현재도 미래에도 통도사는 모든 중생의 공부처이자 의지처이자 또한 정진처로서 불국정토의 불사를 완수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올해 개산대제에는 퇴임 후 통도사 인근에 자리 잡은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 내에도 참석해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요즘 통도사는 자연과 조화를 이룬 아름다운 공간으로 더욱 새로워지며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열린 도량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웃에 사는 덕분에 그 혜택을 함께 누리고 있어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또 법요식에서는 수행과 학업에 정진 중인 스님 48명에게 영축장학금이 수여됐고 제4회 전국 초중고 사생실기대회 시상식 등도 진행됐습니다. 이로써 올해 통도사 개산대제는 원만 회향됐지만 국화 장엄은 방문객들을 위해 당분간 전시될 예정입니다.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BBS 뉴스 박상규입니다.
지금부터 APEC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 경주로 가보겠습니다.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 글로벌 외교 슈퍼위크가 시작된 가운데 하이라이트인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특히 국립경주박물관에서 두 정상이 만나 더욱 눈길을 끌었는데요. 신라 문화의 정수인 이곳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갖는 의미를 짚어봅니다. 이연서 기자입니다.
에밀레종으로 알려진 국보 성덕대왕 신종과 천마총 금관, 토기와 장신구 등 수십만여 점의 유물이 전시된 국립경주박물관. 신라 천년문화의 보고로 요약되는 이곳에 해외 정상이 방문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경상북도 측이 주요국 정상 간의 만남을 이곳 경주박물관에서 추진하는 방안을 정부에 요청한 걸로 전해졌는데, 한국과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공간이자 당, 서역과의 교류 유물까지 전시돼 평화의 메시지가 담긴 장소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래서 경주 자체가 문화유산이고, 그래서 저는 이번을 계기로 K컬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세계인들한테 널리 알리는 그런 행사를 갖도록 하는데 최선을.
대통령실은 이번 회담 장소 결정 배경을 두고 한반도의 오랜 평화 시대를 이룩한 신라의 역사처럼 한미 양국이 평화와 공동성장의 시대를 새롭게 열어가는 의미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회담 장소로 낙점된 천년미소관은 석조계단과 처마, 서까래 등 전통 한옥 요소를 반영해 지어진 만큼 우리 전통 한옥의 아름다움을 곳곳에 녹인 건축물로 국제 행사를 개최하기에 적합했다는 설명입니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에게 선물한 천마총 금관 모형은 신라시대 문화를 전 세계에 선보일 절호의 기회가 될 거란 평가입니다.
앞으로도 한미 관계는 동맹의 현대화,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That is really beautiful. Wow. I'd like to wear it right now. Thank you so much.
애니메이션 캐리어 인기 속에 우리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이 보다 높아진 가운데 이번 한미 정상의 박물관 회담을 통해 문화 외교의 지평을 넓히고 나아가 한미 양국이 이른바 문화동맹 관계로 격상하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BS 뉴스 이연서입니다.
APEC 회원국 세계 정상과 CEO들이 모여들고 있는 천년고도 경주에서 한국의 불교와 전통 문화를 선보이는 다양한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세계 정상이나 영부인들이 방문하는 동선에 자리하고 있어서 한국 불교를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명환 기자입니다.
신라 5층 탑 위에 사리병과 사리자음구 등이 가득 올려져 있습니다. 모두 폐유리병을 활용해 만든 것들입니다.
신라를 상징하는 탑의 형상 안에서 과거 신라의 실크로드를 통해 들여온 서역의 교역품인 유리공예를 통해 유물의 형태를 과거에서 현재로 가지고 와서 이것을 보여드림으로 인하여 과거와 현재, 미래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순환에 대한 이야기를 펼쳐 보이고자 합니다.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공원 안에 위치한 솔거미술관은 APEC 개최를 기념해 신라에서 펼쳐지는 한국의 향기를 주제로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그 네 분의 작가님이 신라의 문화와 역사를 바탕으로 현대미술 작품을 새롭게 이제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박태성 화백의 수묵화, 그리고 송천 스님의 불화, 김민 작가님의 전통회화, 박선민 작가님의 유리공예가 신라의 문화를 바탕으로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천년고찰 불국사 박물관에서는 APEC 개최에 맞춰 솥의 기억 감춰진 염원 특별전에 막이 올랐습니다. 2023년 경주 흥륜사 서쪽에서 발굴한 철솥과 솥 안에 담겨 있었던 향로와 향환, 촛대, 금강저 등 불교 공예품 58점이 보존 처리를 끝내고 처음으로 공개되는 전시입니다.
경주의 역사와 또 한국의 불교 문화의 가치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와 공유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기회이자 장이 될 것 같습니다.
APEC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기 위한 경주 ICS 갤러리 개관기념 선수화전도 경주 IC 휴게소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시에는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대종사의 작품과 불화명장 청계 신해담 선생을 비롯해 한국 소나무 화풍의 대가 김상원 화백, 이당 허백련, 운보 김기창, 산정 서세옥 선생 등 국내외 저명 작가들의 회화, 서예, 불화 작품 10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APEC 성공 기전과 그다음에 갤러리 개관 기념이라는 두 주제를 합쳐가지고
어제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던 국립경주박물관도 우리 불교와 전통문화를 알리는 장이 될 전망입니다. 현존하는 신라 금관 6점을 처음으로 한자리에서 전시하는 특별전은 물론 신라미술관의 750여 점의 불교 미술품, 박물관뜰의 성덕대왕 신종을 비롯한 1,300여 점의 유물이 세계 정상과 CEO들의 눈길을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양한 전시와 강연 등을 통해 APEC 정상회의를 전후해 경주를 찾는 해외 귀빈과 관광객들에게 우리의 전통과 불교 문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BBS 뉴스 박면입니다.
음력 9월 9일 중양절을 맞아 중생과 모든 생명의 평안을 발원하고 전생의 업장 소멸을 기원하는 특별한 법석이 천년고찰 양주 청련사에서 펼쳐졌습니다. 태고종 양주 청련사와 사단법인 청련사 예수시왕생 칠제보존회는 어제 경내 대적광전 앞 야외법당에서 경기도 무형문화유산 제66호 생전 예수시왕생 칠제를 봉행했습니다. 태고종 종정 운경스님은 법어를 통해 생전 예수제는 단지 의례가 아니라 자신을 성찰하고 업을 씻어내는 수행의 길이라며 금생의 인연을 바르게 돌이켜 선업을 짓고 해탈의 문을 스스로 열어야 한다고 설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이자 청련사 회주 상진스님은 봉행사에서 한국 불교의 전통의례를 복원하고 현대적 의미로 되살려 불교 문화가 대중 속으로 널리 전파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에서 의례와 의식을 지금까지 보존해 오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제 개인적으로는 가슴이 뿌듯합니다. 우리 태고종도들도 이런 뿌듯함을 마음속에 가지고 당당하게 한국 불교의 포교사로서 홍포활동에 여념없이 이루어진다면은.
자신과 세상을 맑고 밝게 정화하는 생전예수제의 의례와 수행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청련사는 신라 흥덕왕 2년 안정사라는 이름으로 서울 왕십리에 창건된 천년고찰로 2010년 경기도 양주로 전각이 옮겨진 뒤 세계문화유산 영산제와 생전예수제 등 불교문화예술 전승도량의 위상을 새롭게 다지고 있습니다. 10월 30일 목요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